오늘은 파주 야당동의 가장 유명한 현장인 삼성캐슬 현장을 촬영을 나왔는데요. 이제 일반층도 거의 다 나가고 복층 테라스 위주로 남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은 거의 유일한 매물인 일반층인데 방이 5개인 현장을 촬영을 나왔어요. 보통 식구수가 많거나 방이 많이 필요하시면 복층을 많이 알아보시는데요. 복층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서 일반층으로들 많이들 문의들 주십니다. 식구수가 많거나 아니면 방이 많이 필요하시면 오늘의 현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려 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층인데 2층 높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테라스 텃밭을 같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현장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입주금도 최소 입주금으로 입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